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언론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비상대책위원회 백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 뭐 오늘 중요한 것은 방금 보신 것처럼 어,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어, 준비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어, 좀 늦었습니다만 어, 경선이 시작됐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저희도 대통령 선거 준비에 돌입하고자 합니다. 어, 위원장은 윤재옥 위원장, 부위원장의 정점식 어, 의원을 선임했고 열두 명의 위원으로 일단 구성을 했습니다. 어, 앞으로 저희 당의 정책 개발을 비롯해서 뭐 각종 일정 조율이라든지 또 우리 뭐 홍보 전략 수립 등등 어, 선거 준비에 본격적으로 돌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제 어, 공지해 드린 것처럼 어, 잠시 뒤에 어, 미디어데이 어, 일정이 있어서 어, 경선 준비, 경선관리위원회에서는 어, 본격적인 어, 경선 일정에도 돌입을 합니다. 어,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저희 당의 사안들이 있어서 조금 조금씩 사실과 다른 어, 기사들이 좀 나가는 게 있어서 좀 먼저 하나 바로 잡겠습니다. 어제 어, 한 매체에서 저희가 그 이제 세 분을 서류 심사에서 탈락을 시켰는데 어, 저희가 그 기탁금으로 일종의 경선 기탁금으로 서류를 낼 때 일억을 어, 기탁금으로 받습니다. 어, 이게 뭐 저희가 어, 돈을 벌려고 경선을 하는 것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것은, 저희만 하는 것은 아니고 또 비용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 서류 심사에서 탈락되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어, 그대로 돌려드리는데 어, 이걸 저희가 그냥 당에서 뭐 수입으로 가져가는 것처럼 어, 기사를 쓰신 매체가 있어서 분명히 사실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저희 당에서 굉장히 어제 심각하게 생각했던 어, 오보는 어, 저희가 국민 여론조사 역선택 방지가 포함된 어, 국민 여론조사를 할 때 방법입니다. 어, 여론조사를 전화를 걸어서 전화 면접 조사를 하는데 전화를 걸어서 먼저 지지 정당을 묻습니다. 어, 그래서 국민의 힘을 지지하든지 아니면 어, 무당층, 그러니까 저희는 지지하는 정당이 없습니다라고 답을 하면 어, 설문을 진행을 하고, 어, 그렇지 않으면 어, 그냥 거기서 설문조사 끝납니다. 이를테면 민주당 어, 지지자는 원천적으로 저희 설문조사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과 다 물어보고 마지막에 어디를 지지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은 어, 굉장히 그 달라집니다, 결과가. 그래서 저희는 먼저 물어보고 원천적으로 저희 당을 지지하지 않는 분들은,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은 배제하는 방식을 쓰고 있는데, 한 매체에서 다 물어보고 마지막에 지지 정당을 묻는다라고 기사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건 굉장히 심각한 오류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 저희가 뭐 여러분께 기사를 그 뭐 아름아름으로 어, 취재를 해서 한 것에 대해서 오류가 나는 부분은 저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저희 당의 어느 누구에게 물어봐도 그냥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거는 그 저희가 숨길 이유도 없는 것이고 또 숨길 필요도 없는 것이고 오히려 알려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냥 그 이 앞에 늘 계시지만 지나가는 아무에게나 물어봐도 어, 여론조사 어떻게 하냐고 그냥 얘기해 주는 것인데, 이런 것들이 어, 정반대로 나가는 것들은 왜 그런 것인지 사실은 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경선이 시작되면 여러 진영에서 여러 가지의 어, 뭐 일종의 불만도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투명하게 어, 당 차원에서 알려드릴 수 있는 것은 제가 알려드리고, 또 그 선관위 호준석 대변인이 있으니까 호준석 대변인에게 물어보시면 기본적인 절차에 관련된 것들은 어, 저희가 정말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테니까 어, 좀 확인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이상입니다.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마 기자분들도 가져, 우리 이성원 실장님, 기자분들도 가져갈 수 있게 이건 지금 배포를 하시는 거죠? 예, 예. 어, 아마 그, 그렇게 해놨는데 저희가 그 여의도 연구원에서 그 특히 경제 분야에 대해서 어, 저희가 이번 대선에서 어, 저희가 가져가야 될 기본적인 정책의 방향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팸플릿입니다. 그런데 어, 여기 보면 어, 굉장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중요한 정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물론 후보가 어, 선정이 되고 하면 어, 또 미세한 조정들을 해나가겠지만 큰 방향을 여기에다 저희가 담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저희 당의 정책에 대해서 어, 기사 서실 좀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제가 별도로 그 여의도 연구원과 우리 정책위에 어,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어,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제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면 뭐 여러 가지 내용 중에 음, 어, 여러분들이 그 세부적으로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완성된 것이라기보다는 이 방향을 가지고 어, 대통령 후보가 결정될 때까지 어, 우리가 이 담론을 가지고 우리 내부에서도 또 여러 의원들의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토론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대통령 후보가 결정됐을 때 후보와 어, 논의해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정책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먼저 어, 안내해 드린다는 대언론 그 홍보 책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하시고 어, 요걸 아마 섹션별로 나누어서 어, 기자 설명을 하실지, 뭐 예를 들면 뭐 경제 매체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들도 있고 또 뭐 다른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섹션별로 나누어서 할지 아니면 한 번에 어, 뭐 기자 설명회 같은 걸 할지 하여튼 어, 좀 세부적인 내용은 어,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받겠습니다.
에스비에스 최승훈 기자입니다.
예.
헌법재판관 임명 효력정지 가처분 인용 결정에 대해서 이게 한덕수 차출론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하시는지.
그건 뭐 의원 개개인이 생각이 다 다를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고, 어, 뭐 한덕수 대행의 차출론의 문제가 아니고 저희 당에서는 어, 헌법기관 구성에 대해서 대통령 권한 대행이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어, 논란이 있긴 합니다만, 어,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지난번, 어, 그 두 명의 재판관을 임명할 때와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전혀 다르다는 점에서, 어, 우려가 좀 있었습니다. 예. 네.
그 임금 체계 개편 관련해서 아까 말씀을 하실 때 그 임금 총액은 유지하되 초임자와 고연차 간 보직 격차를 완화하고 성과적 책임은 연동되는 구조를 바꿔서 조직에 활력을 불어넣겠다고 하는데, 그 혹시 그 임금 체계, 임금 총액을 어떻게 유지하실 방안인지 약간 좀 구체적인 설명이.
예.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을 저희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그 드릴 수도 없고 안, 못 드리겠다는 것이, 이건 굉장히 기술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또 이게 기업에서의 기업과 노동조합 사이에 어떤 그, 그 협상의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큰 틀에서 보면 저희가, 어, 그 지금은 연공서열로만 되어 있는 임금 체계라는 것이, 어, 되면 그 정년에 도달한 분들에게도, 어, 그 별로 그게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를테면 내가 임금을 좀 적게 받더라도 정년 후에도 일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어, 뭐 각 언론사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많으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 그냥 연공서열만 쭉 가가지고 뭐 예순이 넘었는데, 어, 나는 그 연공이 있으니까 월급을 더 달라 이렇게 하면 기업에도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뭐 본인이 선택을 하든 아니면 기업과의 그 소속 회사와의 협상을 통해서 하든지 간에 내가 가장 많이, 어, 돈이 필요한 시기, 어, 또는 그 회사의 업무의 중요도로 봤을 때 가장 높은 중요도에 있을 때 급여를 많이 받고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어, 유연하게 우리가 좀 그 적응할 수 있게 뭐 이런, 어, 제도적 장치도 필요하다면, 어, 마련하는 노력을 하겠다, 그런 취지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일방적으로 뭐 어떻게 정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임금체계 개편이라든지 계급고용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말씀하신 주 사 점 오 일제처럼 대선 공약.
유연화입니다. 예, 예. 근로노동, 예, 예. 그렇게 아마 갈 것 같은데, 어, 지난번에도 아마 저희가 뭐 일방적으로 사 점 오 일로 간다 그래서 처음에 조금 그 헤드라인만 보고 오해를 하신 분들이 저, 저희 지지자 분들 중에도 좀 있는데, 어, 근로시간을 줄이겠다. 저희 당의 기본 입장은 그런 것은 아니고, 이번에 임금체계 유연화도, 어, 급여를, 어, 줄이는 것은 아니고 적어도 내가 생애 동안 받을 수 있는 급여 수준은 그대로 유지를 해주되 내가 육십이 정년이 넘어도 좀 더 일할 필요가 있, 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기업과의 어떤 그, 그 협상을 통해서 그런
예,
음, 할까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비상대책위원회 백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 뭐 오늘 중요한 것은 방금 보신 것처럼 어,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어, 준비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어, 좀 늦었습니다만 어, 경선이 시작됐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저희도 대통령 선거 준비에 돌입하고자 합니다. 어, 위원장은 윤재옥 위원장, 부위원장의 정점식 어, 의원을 선임했고 열두 명의 위원으로 일단 구성을 했습니다. 어, 앞으로 저희 당의 정책 개발을 비롯해서 뭐 각종 일정 조율이라든지 또 우리 뭐 홍보 전략 수립 등등 어, 선거 준비에 본격적으로 돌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제 어, 공지해 드린 것처럼 어, 잠시 뒤에 어, 미디어데이 어, 일정이 있어서 어, 경선 준비, 경선관리위원회에서는 어, 본격적인 어, 경선 일정에도 돌입을 합니다. 어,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저희 당의 사안들이 있어서 조금 조금씩 사실과 다른 어, 기사들이 좀 나가는 게 있어서 좀 먼저 하나 바로 잡겠습니다. 어제 어, 한 매체에서 저희가 그 이제 세 분을 서류 심사에서 탈락을 시켰는데 어, 저희가 그 기탁금으로 일종의 경선 기탁금으로 서류를 낼 때 일억을 어, 기탁금으로 받습니다. 어, 이게 뭐 저희가 어, 돈을 벌려고 경선을 하는 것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것은, 저희만 하는 것은 아니고 또 비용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 서류 심사에서 탈락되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어, 그대로 돌려드리는데 어, 이걸 저희가 그냥 당에서 뭐 수입으로 가져가는 것처럼 어, 기사를 쓰신 매체가 있어서 분명히 사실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저희 당에서 굉장히 어제 심각하게 생각했던 어, 오보는 어, 저희가 국민 여론조사 역선택 방지가 포함된 어, 국민 여론조사를 할 때 방법입니다. 어, 여론조사를 전화를 걸어서 전화 면접 조사를 하는데 전화를 걸어서 먼저 지지 정당을 묻습니다. 어, 그래서 국민의 힘을 지지하든지 아니면 어, 무당층, 그러니까 저희는 지지하는 정당이 없습니다라고 답을 하면 어, 설문을 진행을 하고, 어, 그렇지 않으면 어, 그냥 거기서 설문조사 끝납니다. 이를테면 민주당 어, 지지자는 원천적으로 저희 설문조사에 들어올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과 다 물어보고 마지막에 어디를 지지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은 어, 굉장히 그 달라집니다, 결과가. 그래서 저희는 먼저 물어보고 원천적으로 저희 당을 지지하지 않는 분들은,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은 배제하는 방식을 쓰고 있는데 한 매체에서 다 물어보고 마지막에 지지 정당을 묻는다라고 기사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건 굉장히 심각한 오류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 저희가 뭐 여러분께 기사를 뭐 아름아름으로 취재를 해서 한 것에 대해서 오류가 나는 부분은 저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저희 당의 어느 누구에게 물어봐도 그냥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거는 그 저희가 숨길 이유도 없는 것이고 또 숨길 필요도 없는 것이고 오히려 알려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냥 그 이 앞에 늘 계시지만 지나가는 아무에게나 물어봐도 어, 여론조사 어떻게 하냐고 그냥 얘기해 주는 것인데, 이런 것들이 어, 정반대로 나가는 것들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경선이 시작되면 여러 진영에서 여러 가지의 어, 뭐 일종의 불만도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투명하게 어, 당 차원에서 알려드릴 수 있는 것은 제가 알려드리고, 또 그 선관위 호준석 대변인이 있으니까 호준석 대변인에게 물어보시면 기본적인 절차에 관련된 것들은 어, 저희가 정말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테니까 어, 좀 확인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이상입니다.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마 기자분들도 가져, 우리 이성원 실장님, 기자분들도 가져갈 수 있게 이건 지금 배포를 하시는 거죠? 예, 예. 어, 아마 그, 그렇게 해놨는데, 저희가 그 여의도 연구원에서 그 특히 경제 분야에 대해서 어, 저희가 이번 대선에서 어, 저희가 가져가야 될 기본적인 정책의 방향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팸플릿입니다. 그런데 어, 여기 보면 어, 굉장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중요한 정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물론 후보가 어, 선정이 되고 하면 어, 또 미세한 조정들을 해나가겠지만 큰 방향을 여기에다 저희가 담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저희 당의 정책에 대해서 어, 기사 서실 좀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제가 별도로 그 여의도 연구원과 우리 정책위에 어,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어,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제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면 뭐 여러 가지 내용 중에 음, 어, 여러분들이 그 세부적으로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완성된 것이라기보다는 이 방향을 가지고 어, 대통령 후보가 결정될 때까지 어, 우리가 이 담론을 가지고 우리 내부에서도 또 여러 의원들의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토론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대통령 후보가 결정됐을 때 후보와 어, 논의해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정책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먼저 어, 안내해 드린다는 대언론 그 홍보 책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하시고, 어, 요걸 아마 섹션별로 나누어서, 어, 기자 설명을 하실지, 뭐 예를 들면 뭐 경제 매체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들도 있고 또 뭐 다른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섹션별로 나누어서 할지 아니면 한 번에, 어, 뭐 기자 설명회 같은 걸 할지 하여튼, 어, 좀 세부적인 내용은, 어, 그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받겠습니다.
에스비에스 최승 기자입니다.
예.
헌법재판관 임명 수렵선수 가처분 인용 결정에 대해서 이게 한덕수 차출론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하시는지.
그건 뭐 의원 개개인이 생각이 다 다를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제 생각고, 어, 뭐 한덕수 대행의 차출론의 문제가 아니고 저희 당에서는 헌법기관 구성에 대해서 대통령 권한 대행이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어, 논란이 있긴 합니다만, 어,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지난번, 어, 그 두 명의 재판관을 임명할 때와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전혀 다르다는 점에서, 어, 우려가 좀 있었습니다. 예. 네.
예, 그 임금 체계 개편 관련해서 아까 말씀을 하실 때 그 임금 총액은 유지하되 초임자와 고연차 간 격차를 완화하고 성과 및 책임은 연동되는 구조로 바꿔서 조직의 활력을 불어넣겠다고 하는데 그 혹시 그 임금 체계, 임금 총액을 어떻게 유지하실 방안인지 약간 좀 구체적인 설명을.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을 저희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그 드릴 수도 없고 안, 못 드리겠다는 것이 이건 굉장히 기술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또 이게 기업에서의 기업과 노동조합 사이에 어떤 그, 그 협상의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큰 틀에서 보면 저희가, 어, 그 지금은 연공서열로만 되어 있는 임금 체계라는 것이, 어, 되면 그 정년에 도달한 분들에게도, 어, 그 별로 그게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를테면 내가 임금을 좀 적게 받더라도 정년 후에도 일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어, 뭐 각 언론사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많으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 그냥 연공서열만 쭉 가가지고 뭐 예순이 넘었는데, 어, 나는 그 연공이 있으니까 월급을 더 달라 이렇게 하면 기업에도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뭐 본인이 선택을 하든 아니면 기업과의 그 소속 회사와의 협상을 통해서 하든지 간에 내가 가장 많이, 어, 돈이 필요한 시기, 어, 또는 그 회사의 업무의 중요도로 봤을 때 가장 높은 중요도에 있을 때 급여를 많이 받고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어, 유연하게 우리가 좀 그 적응할 수 있게 뭐 이런, 어, 제도적 장치도 필요하다면, 어, 마련하는 노력을 하겠다. 그런 취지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일방적으로 뭐 어떻게 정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임금체계 개편이라든지 계속고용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말씀하신 주 사 점 오 일제처럼 개선 공약
유연화입니다. 예, 예. 근로노동, 예, 예.
추진하시.
그렇게 아마 갈 것 같은데, 어, 지난번에도 아마 저희가 뭐 일방적으로 사 점 오 일로 간다 그래서 처음에 조금 그 헤드라인만 보고 오해를 하신 분들이 저, 저희 지지자 분들 중에도 좀 있는데, 어, 근로시간을 줄이겠다. 저희 당의 기본 입장은 그런 것은 아니고, 이번에 임금체계 유연화도, 어, 급여를, 어, 줄이는 것은 아니고, 적어도 내가 생애 동안 받을 수 있는 급여 수준은 그대로 유지를 해주되, 내가 육십이 정년이 넘어도 좀 더 일할 필요가 있, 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기업과의 어떤 그, 그 협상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조정을 해서라도 좀 더 일할 수 있게 근로를 유연화, 유연화하겠다라는 취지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질문있습니다. 어제 그 입장이 좀 나온 거긴 한데요. 어제 뭐 권성동 원내대표가 그 토론에 참석했다가 기다렸다 나오는 그 뉴스타파 기자의 취재를 거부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팔을 강제로 끌어내기, 한동안 끌어내는 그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그게 그 무리한 취재였다고 하더라도 이게 좀 강압에 의해서 과도하게 이렇게 기자 취재를 막는 거는 좀 너무 심한 게 아니었느냐, 좀 다쳤다고도 하는데요. 그 다치게 한 것에 대한 그런 일부 책임도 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좀 지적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보시는지 한번.
다쳤다는 게 어느 정도인지 뭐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여기 상처가 좀.
그리고 현장을 제가 보지 않아서 그 현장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평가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어, 다만 뭐 그 국회에 이제 저희들이 국회 출입 기자, 그러니까 국회 취재 기자라는 어, 명패를 받는 것은 어, 그분들에게 자유로운 취재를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저희가 어떤 취재를 제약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어, 출입증 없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어, 취재를 할 경우에 어, 사실 언론의 취재의 자유를 제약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어, 출입 기자라든지 취재 기자의 명패를 저희가 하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여기 그 저희 국회 출입 기자분들이 들어와 있는데 어, 그런 출입 기자 패스가 없고 아무나 다 들어오게 하면 아마 여러분들도 굉장히 불만을 가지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취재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것인데, 제가 그냥 듣기로 어제 그, 어, 취재 기자는 그 저희 국회 출입 기자가 아니고 어떤 세미나 취재를 왔다가 갑자기 저희 원내대표에게 취재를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 취재는 어, 내가 응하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어, 계속 이제 쫓아오면서 취재를 했기 때문에 아마 제지를 하는 과정에서 그 부분이 아마 생긴 것 같은데, 어, 그런 부분들은 뭐 저희가 어떤 상황인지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만, 언론도 저는 최대한, 어, 어떤 우리가 서로 허용된 룰 안에서의 취재라는 부분은, 어, 좀 자제를 해 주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취재든, 어떤 취재든 허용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분이 입은 상처가 어떤 부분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평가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분이 예를 들어서 뭐, 어, 어떤 정도인지 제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말로 해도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는데 이제 강제로 팔을 잡고 끌어내는 장면이 되게 그걸 보는 사람들도 불편하게 할 수가 있고, 물론 그 사람 취재 자격
어, 당의 입장이, 입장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빨리 좀 결론을 내리는 게 국가적으로도 낫지 않겠습니까? 예, 이걸 미루, 미루면 안 되겠죠. 예, 예.
아, 왜냐하면 이제 대선 전과 후에 이게 두 명 하는.
아니요, 이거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대선 전후의 문제는 저희의 관심사가 아니고요. 내일, 내일이면 이제 두 분의 재판관이 퇴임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헌법기관을 계속 비워놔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취지에서는 뭐 대선과 관계없이 저는 헌법기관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정치적으로 너무 해석되는 것은 바람직스럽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두 분이 퇴임을 하고 나면 빨리 채워야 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가급적 빨리 결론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 관련해서 이제 이 권한대행이 두 달밖에 이제 안 남은 삼-, 상황에서 이렇게 지명을 한 것에 대한 그 무리한 어쨌든 지-, 했다는 지적도 있고, 이번 이완규 함상훈 재판관 지명이 이제 잘못됐다는 이번 효력정지 가처분 판단도 결국 이런 지명이 좀 무리했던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이런 의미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일부라도 받아들일 생각은,
아니요, 그거 저희가 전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문제가 어, 예를 들면 다음에 우리가 집권할 것 같으니까 그 당신이 하지 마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무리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어느 어, 정부가 들어서든 어느 대행이 들어서든지 간에 어, 다음 정치 일정 때문에 헌법재판관을 비워놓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저는 국가적으로 바람직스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자꾸 정치 일정하고 민주당이 어, 그 저기 연결을 시키는데 뭐 예를 들어서 공공기관장 임명을 어, 정권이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왜 자꾸 지금 하려 그러지, 이런 부분의 문제 제기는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헌법기관이라는 것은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겁니다. 늘 얘기하듯이 우리가 헌법에 돼 있는 것이 정권이 어느 쪽이 되든지 관계없는 거죠. 비워놓으면 앞으로 해야 될 헌법적 심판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빨리, 그리고 대행이라고 하더라도 최대한 적극적으로 해석을 해서 어, 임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맞다라고 저희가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근데 일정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이제 대통령이 되는 거니까 대통령이 돼서 권한 행사하는 것과 대행이 하는 것과 이제 그거에 대한 해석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해석을 한 거잖아요.
다를 수 있죠. 예.
이제 일종의 이제 일부는 아직 가처분 상태에서 판단을 그래도 지금 무리하다고 판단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예. 예, 예. 판단을 했는데 그 판단이 어, 저희는 어, 옳은 것인지 저희 당의 입장을 말씀드린 겁니다. 걱정스럽다는 거죠. 예, 이렇게 헌법재판소가 이런 일관성 없는 판단을 계속했을 때 헌법재판소도 저는 결국 국민 위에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무슨 아테네 신들의 원탁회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국민들 위에 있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도 국민들의 신뢰를 받을 때 가장 우리 그, 그, 그 판단이 앞으로도 존중받을 수 있는 것인데, 저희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때도 절차와 공정성을 계속 강조한 부분들이 탄핵 그 심판 결과에 대해서 저희가 뭐 불복을 하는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가 이런 것을 판단할 때 국민들의 신뢰를 받을 수 있게 어, 절차를 어, 잘 엄정하게 적용을 하고 국민들의 적어도 대다수가 아 그래 헌법재판소가 제대로 하고 있네라는 어, 신뢰를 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더구나 요즘처럼 어, 국민들의 진영으로 굉장히 어, 많이 갈라져 있을 때는 헌법기관의 역할이 그런 것 아닙니까? 국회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네, 그 주 사 점 오 일제나 정년 연장 같은 정책이 그 당내에서도 민주당 정책 따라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는데 좀 어떻게?
민주당도 저희 당 그 따라하는 게 너무 많아서요. 그 부분은. 예, 중도, 중도 보수, 뭐라고? 보수 중도 정당? 뭐 그러잖아요, 민주당. 예. 정책은 좋은 게 있으면 따라해도 괜찮습니다. 예, 예. 자, 됐습니까? 예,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